백제의자왕은 642년 신라에 대해 대공세를 취하고 대야성을 포함한 40여 성을 함락시킨다. 대야성은 군사적 요충지라는 점에서 신라가 받은 충격은 대단한 것이었다. 게다가 김춘추의 사위와 딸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하기도 했다. 김춘추는 평화협정을 맺고 백제와의 전쟁에 전념하기 위해 642년 겨울 고구려를 방문해 연개소문과 마주하게 된다. 김춘추는 고구려가 정변으로 정국이 어수선한 상황이니 자신의 제안이 통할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연개소문은 한강 유역을 돌려주지 않으면 협상할 수 없다고 제의를 거부한다. 평양성 회담이 결렬된 후 김춘추는 당으로 건너가 나당 군사동맹을 맺었고 이것으로 고구려의 운명은 끝나게 된다. 왜 연개소문은 제의를 거부했을까? 642년 10월 군대 사열식을 주관하던 연개소문은 행사에 참석한 대신들 100여 명을 살해하고 영류왕을 시해한다. 그리고 영류왕의 조카인 보장을 왕위에 세우고 자신은 막리지가 되어 정권을 장악한다. 연개소문은 정치적으로 고립되어 가던 자신의 지위에 불안을 느끼고 정변을 일으킨 것이다. 이후 당나라에 대해 강경책을 고수하는데 이는 전쟁을 지휘하면서 권력을 강화하는 기회가 되었다. 마찬가지로 김춘추와의 협상에서 만약 한강 유역을 돌려받을 수 있다면 자신의 정치적 안정에 도움이 될 것이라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결과적으로 신라와의 협상은 거부되었고 고구려는 치명적인 타격을 받게 되었다.